코린트 운하에 밑에 다리가 올라오고 있어요. 바다 밑에서, 운하 밑에서 이렇게 솟아가지고 차들이 건너려요. 다 올라왔습니다. 여기, 여기 치워지고요. 오토바이들이 막 달릴 겁니다. 레디? 예. Go! 우후! 차들, 저도, 저도 한번 걸어갔다 와봐야 되겠습니다. 가운데가 인도인 것 같은데 한번 갔다 와보죠. 얼마에 한 번씩 열리는지 모르겠으니까 바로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게, 이게 운하 밑에 있다가 물 뚝뚝 흐르면서 올라온 겁니다. 재밌네요. 차들 지나고 있고요. 유후! 또 이런 경험 또 처음 하네요. 운하 다리를, 네? 운하 물속에 있던 다리 올라온 거를 탁 해가지고요. 예, 좋습니다. 정말 재밌네요. 이것도 다치면 안 되니까 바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다칠지 몰라요. 다리 왔다 갔다 건너기. 차, 차들 빠질 동안에는 안 거치겠네요. 이게 어느 간격으로 열리고 닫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차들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코린트나 이 초입입니다. 이오니아해 쪽에 다리입니다. 이게 이제 차들 다 지나면 이게 또 물속으로 가라앉겠죠. 저기 또 다리들이 보이고요. 저기는 물속에 가라앉는 다리는 아니고 위로 있는 다리고요. 이건 물속에 가라앉는 다리입니다.
저쪽 다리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시간이 맞나 모르겠네요. 일단. 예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